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마태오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그때 12 제자 가운데 하나로 유다 이스카리옷이라는 자가 수석 사제들에게 가서 내가 그분을 여러분에게 넘겨주면 나에게 무엇을 주실 작정입니까? 하고 물었다. 그들은 은돈 서른잎을 내주었다. 그때부터 유다는 예수님을 넘길 적당한 기회를 노렸다. 무교절 첫날에 제자들이 예수님께 다가와 스승님께서 잡수실 파스카 음식을 어디에 차리면 좋겠습니까? 하고 물었다. 그러자 예수님께서 이르셨다. 도성 안으로 아무개를 찾아가 선생님께서 나의 때가 가까웠으니 내가 너의 집에서 제자들과 함께 파스카 축제를 지내겠다 하십니다 하여라. 제자들은 예수님께서 분부하신 대로 파스카 음식을 차렸다. 저녁 때가 되자 예수님께서 12 제자와 함께 식탁에 앉으셨다. 그들이 음식을 먹고 있을 때 예수님께서 말씀하셨다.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말한다. 너희 가운데 한 사람이 나를 팔아넘길 것이다. 그러자 그들은 몹시 근심하며 저마다 주님, 저는 아니겠지요 하고 묻기 시작하였다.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대답하셨다. 나와 함께 대접에 손을 넣어 빵을 적시는 자, 그 자가 나를 팔아넘길 것이다. 사람의 아들은 자기에 관하여 성경에 기록된 대로 떠나간다. 그러나 불행하여라 사람의 아들을 팔아넘기는 그 사람. 그 사람은 차라리 태어나지 않았더라면 자신에게 더 좋았을 것이다. 예수님을 팔아넘길 유다가 스승님, 저는 아니겠지요 하고 묻자 예수님께서 그에게 네가 그렇게 말하였다 하고 대답하셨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참 예수님, 성주간의 복음은 이제 예수님께서 십자가의 수난, 십자가의 죽음을 앞두고 그 서막의 내용으로 제자들과 특별히 오늘 유다 이스카리옷이라는 인물을 통해서 예수님을 팔아넘길 제자의 어떤 나약함, 어떻게 보면 죄에 얼룩진 삶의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주게 됩니다.
오늘 유다는 예수님을 팔아넘길 작정을 하고 그 때를 노리게 됩니다. 그럼에도 예수님은 그 일을 행할 유다의 모습을 이미 알고 계셨습니다. 그러나 유다는 자신이 팔아넘길 때를 고민했고 또 결국에는 주님 저는 아니겠죠 하면서 자신을 부정하기에 또 이르게 됩니다. 이렇게 죄의 유혹과 죄의 나약함에는 하느님과의 단절 안에서 자신만의 생각과 판단으로 갇혀지고 자신을 그냥 방어하고 자신을 외면해버리는 삶으로 치닫고 맙니다. 그럼에도 우리를 다 아시는 예수님, 우리의 모든 것을 속속들이 아시는 예수님 앞에 우리를 진실되이 내려놓기보다 오히려 도망쳐버리고 숨어버리고 스스로를 단죄해버리고 맙니다. 그렇게 유다는 예수님을 팔아넘기는 자신의 잘못을 또 자신의 자책으로 자신의 어떤 과오로 여기고 스스로 목숨을 끊는 끔찍한 결말을 이루고 맙니다. 우리는 유다처럼 예수님을 팔아넘길 수 있는 사람이 될 수 있을 것이라는 생각을 안 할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유다의 어떤 그런 모습은 아닐지언정 신앙의 삶 안에서 너무나 쉽게 예수님을 저버리는 삶을 살고 맙니다. 그때 우리는 유다처럼 자신 스스로를 단죄하고 판단해버리고, 아니 우리 서로를 그렇게 단죄하고 판단해버리는 삶을 통해서 스스로의 삶을 그냥 그 죄와 나약함 안에 가두어 버리기도 합니다. 그런 우리가 되는 것이 아니라 성주간은 그런 부족함과 나약함의 우리일지언정 다시 우리를 누구보다 잘 아시는 하느님 앞에, 예수님 앞에 온전히 머물 것을 우리에게 초대받고 있습니다. 우리가 죄의 유혹에 걸려 넘어지는 것이 문제가 아니라 죄의 유혹에 걸려 넘어짐으로써 하느님과 단절되고 우리만의 삶으로 빠져드는 그런 유혹에 유혹을 더하는 삶이 되는 것이 아니라 내가 유혹에 걸려 넘어지고 죄에 걸려 넘어졌을 때 당장 즉시 하느님께 달려가 머물고 그분 안에 오롯하게 우리의 진솔한 고백을 드리면서 다시금 새롭게 그분과 함께 걸어야 할 것입니다. 그렇게 제자들은 두려워했지만 예수님의 십자가 앞에서 도망쳐버렸지만 다시금 예수님을 깨닫게 되고 예수님의 부활 사건 안에서 예수님께 나아와 자신의 죄를 뉘우치고 결국엔 예수님을 따라서 자신의 십자가를 끝까지 질 수 있게 되었습니다. 우리도 우리의 유혹 안에서, 우리의 죄의 유혹 안에서 불안함과 나약함의 유혹에 휩싸이게 되겠지만 거기에 머무르는 것이 아니라 끊임없이 하나님 안에 머무르면서 우리의 십자가를 끝까지 질 수 있는 은총과 용기를 매일 새롭게 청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렇게 우리의 십자가가 예수님의 십자가를 따라 걷는 참된 여정이 되기를 소망하면서 오늘도 우리의 삶의 여정을 늘 새롭게 주님을 향해 걸어나갔으면 좋겠습니다. 잠시 묵상하시겠습니다.